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제가 오늘 이제 야외에서 영상을 찍는데요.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 너의 삶이 불행한 이유, 너의 삶이 힘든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다른 사람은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내 인생만 이럴까? 왜 나는 이렇게 괴로울까? 라는 고민에 빠지신 적이 한두 번씩은 있을 수 있잖아요. 자, 이유가 있죠. 우리 삶의 작동 법칙은 뭐냐면 인과율이라고 하죠. 인과율. 뭐예요? 원인이 어떤 결과보다 반드시 먼저 일어나야 한다는 조건인데 당연한 거예요. 내가 지금 불행한 이유는 왜 그런 거예요? 너 때문이지. 너가 그랬으니까. 왜 너가 그런 선택을 했으니까 지금 내가 불행하고 고통스럽고 괴로운 거죠. 나는 뭐 착하고 열심히 살았는데 내 삶을 왜 이러지? 아니죠. 착하게 살았다, 열심히 살았다, 성실하게 살았다 라고 나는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았던 거죠. 사람이 삶을 살 때는요, 때가 있는 거예요. 때가. 모든 일에는 때가 있죠. 그래서 싸워야 될 때는 싸워야 되는데 싸우지 않고 회피해놓고 본인은 그걸 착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난 내가 참은 거야. 내가 착하게 양보한 거야. 난 희생한 거야. 라고 정신 승리를 하지만 아큐 정전에 나오는 아큐와 같은 그냥 단순한 정신 승리에 불과했던 거고, 사실은 착한 게 아니라 그냥 시비를 가리지 못하는 거였죠. 그러니까 무엇이 옳고 그른지 모르니까 그냥 회피한 거죠. 아니면은 잘못된 게 뭔지 알았는데도 말을 하지 못했거나, 용기가 없어서 말을 하지 못했거나, 저 사람이 무서워서 말하지 못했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싸우지 못한 걸 가지고 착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나는 착한데? 착하면 복을 받아야 되는데 왜 이러지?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은 거죠. 돌이켜보면 그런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뭐예요? 내가 불행한 이유는 내가 그때 그런 선택을 해서 그런 거야. 그럼 나는 그때 왜 그런 선택을 했지? 생각을 안 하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내가 불행한 이유는 생각이 너무 없어서다 라는 영상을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그거죠. 내가 너무 생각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 생각을 하지 말자. 생각을 비우자. 뭐 마음을 비우는 뭐 그런 이상한 노력을 하는데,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내가 불행한 이유, 내가 괴로운 이유는 뭐다? 생각이 너무 없어서다. 생각 너무 안 해. 그나마 생각할 수 있는 힘도 없는데 그나마 그것도 하지 않는 거예요. 생각을 포기하고 그냥 싸우지 않고, 아, 좋은 게 좋은 거지. 그리고 그걸 마치 숭고한 어떤 희생이라도 한 듯이 그거를 높이 평가하는 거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과거에 했던 그러한 선택들이 지금의 나를 괴롭게 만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힘든 이유는 그거다. 정확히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 나는 왜 그런 생각을 했을까? 과거에. 모든 불행은요, 관계에서 오는 거예요, 관계. 그래서 좋은 사람과 관계를 맺으면 행복하고 나쁜 사람과 관계를 끊지 못하면 불행한 건데, 그럼 나는 왜 그 관계를 끊지 못하고 있는가? 이제 질문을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질문을 잘하면 답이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은 그 생각을 해보면 돼요. 나는 그럼 왜 과거에 어떤 사람과 관계를, 나쁜 관계를 끊지 못하고 계속 유지하고 있을까? 그 질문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런 말이 있죠. 돼지에게 노래 부르는 것을 가르치려고 애쓰지 마라. 그것은 가르치는 사람을 좌절하게 만들고 돼지를 짜증나게 만들 뿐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될게요. 돼지가 존재한다는 것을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돼지가 존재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 사람 같지만요. 이 겉의 모습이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지만 사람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돼지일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돼지한테 사람의 언어로 이야기하게 만들려고 애쓰지 마라. 거기다가 더 나아가서 이 돼지가 노래를 부를 것을 기대하고 그걸 가르치려고 애쓰지 말란 말이에요. 아니, 애를 쓸 데가 없어서 그런 거에 애를 쓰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돼지가 노래를 부르는 날이 올까요? 천만의 말씀이죠. 돼지가 노래를 부르는 날은 결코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살아생전에 결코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돼요? 더 나쁘게 되죠. 돼지가 노래를 부르지 못하는 것은 물론 어떻게 해요? 내가 좌절하고요. 가르치려는 사람은 좌절하고요. 여러분이 쟤를 사람으로 만들어 보겠어. 저 돼지한테 노래를 부르게 만들어 보겠어. 라는 말도 안 되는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노력을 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10년, 어떤 사람은 20년, 어떤 사람은 30년 이렇게 노력을 해. 근데 될 리가 없잖아요. 그럼 뭐예요? 30년 뒤에 나는 좌절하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돼지는 어떻게 돼지? 돼지는 좋을까? 그게? 아니죠. 돼지는 돼지답게 살아야 좋은 거죠. 근데 돼지 나한테 노래를 부르게 하려고 저 사람이 막 애를 쓰니까 나는 어때요? 난 막 짜증이 나요. 돼지는. 짜증이 난 돼지가 나한테 막 화를 내. 나를 막 공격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관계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이, 내 삶이 지금 힘들다, 괴롭다, 불행하다라고 느낀다면요. 그건 왜 그런 걸까? 자, 생각을 안 해서 그런 거예요. 생각을 포기해서 그런 겁니다. 생각을 너무 안 해서 그런 건데 이거를 또, 아, 내가 생각이 너무 많아서 그런가 봐 라고 생각하고 안 하려고 노력을 하죠. 그러면 이제 더 내 인생은 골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은 생각을 해야 되고요. 제대로 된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그 제대로 된 생각이 뭐냐? 바로 먼저 내가 어떤 노력을 하기 전에, 어떤 애를 쓰기 전에 제가 사람인지 돼지인지 먼저 알아볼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돼지야, 돼지라는 판단이 섰어. 그럼 어떻게 해요? 관계를 끊어야죠. 돼지는 돼지답게. 사람의 등급을 제가 1에서 9등급으로 나누고 그 다음에 쓰레기 있고 하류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쓰레기라고 평가를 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쓰레기는 쓰레기통으로 쓰레기답게 대우를 해줘야 되는데 쓰레기라고 평가를 해놓고도 이걸 버리지 못하고 계속 살펴보는 거예요. 얘는 왜 이런 쓰레기가 됐을까? 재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나를 더럽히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같이 9등급이 되고 같이 쓰레기가 돼야지 이제 편안해지는 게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첫 번째는 생각을 좀 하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사람인지 돼지인지 정도는 구분할 수 있는 눈을 키우자. 그렇게 키운 다음에 세 번째는 뭐야? 돼지는 돼지 우리로, 쓰레기는 쓰레기통으로, 이렇게 해서 서로 사는 영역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세 가지만 잘 하셔도 여러분의 인생이 그렇게 힘들다거나 고통스럽거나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다. 그건 제가 장담해 드릴 수 있습니다. 19년차 변호사로서 다년간의 수많은 사건 사고를 하면서 느꼈던 거, 직접적인 경험과 간접적인 경험의 엑기스를 뽑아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머릿속에 잘 넣어두시기 바라고요. 그 밑바닥까지 가보지 않고 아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꼭 쟤랑 어디까지 내려갈 거예요? 5년? 10년? 15년? 20년? 어디까지 내려가야지 내가 깨달을 것이냐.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험하지 않고 아는 게 제일 좋은 거죠. 경험하고 아는 게 제일 하수고, 나는 경험하지 않고 이 나와 저 사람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아내는 거, 지뢰자라고 했잖아요. 앞으로 올 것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시면 여러분들이 크게 실패하거나 크게 사람과의 관계에서 어떤 사기를 당한다거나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생각의 힘을 언제나 잃지 않도록, 생각의 힘이 없는 분들은 아변의 강의를 들으면서 생각의 힘을 키워나가도록 하셔야 되겠고요. 이립이라든지 우아하게 욕하는 법들 있잖아요. 그런 걸 들으면서 생각의 힘을 계속 꾸준히 키워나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